A인 직선과 y는 x제곱 2차 함수가 PQ에서 만납니다. PQ에서 만날 때에 PA분의 1 플러스 AQ분의 1의 값이 직선의 기울기에 관계없이 일정합니다. 우선 식을 세어봐야 되는데, 일단 직선 L의 경우 y절편이 n이고 기울기를 a라 두면 ax 플러스 n이죠. PQ는 교점이니까 그 교점의 x좌표를 알파 베타라 두면 P좌표는 알파 콤마 직선 위의 점이니까 a 알파 n 이렇게 둘 수 있죠. 곡선 위의 점이니까 알파 콤마 알파 제곱으로 둬도 되는데 식 변형은 지금처럼 P를 잡는 것이 조금 낫습니다. Q는 베타 콤마 A 베타 플러스 N 이렇게 둘 수 있겠죠. PQ는 2차 함수와 요 직선의 교점을 의미하니까 방정식을 정리를 해보면 이런 2차 방정식의 근이 알파 베타죠. 지금 근은 알파는 음수, 베타는 양수입니다. 길이를 이제 표현을 해보면 PA는 A가 0,n이니까 알파 제곱에 A제곱 알파 제곱 되죠. 그러니까 알파 제곱으로 인수분해되고 1 플러스 A제곱 이렇게 정리가 됩니다. 근데 알파는 음수였으니까 요 근호 밖으로 알파를 빼내면 마이너스 알파가 돼야 되죠. AQ는 같은 방법으로 베타 제곱 A제곱 베타 제곱이 되고 근호 밖으로 빼내면 베타의 루트 1 플러스 A제곱 이렇게 됩니다. 우리가 구하는 PA분의 1, AQ분의 1도 식을 좀 정리를 해보면 마이너스 알파 베타 1 플러스 A제곱분의 1 이게 되고 인수분해가 되니까 인수분해를 해보면 베타분의 1 마이너스 알파분의 1. 식을 쓰기가 좀 불편하죠. 통분을 하면 알파 베타 분의 알파 마이너스 베타 이렇게 됩니다. 알파 베타는 아까 요 2차 방정식의 두 근이 알파 베타였으니까 알파 플러스 베타는 두 근의 합 A, 두 근의 곱은 마이너스 n이 되고 알파 마이너스 베타를 구해야 되니까 일단 제곱을 해야죠. 제곱을 하면 곱셈 공식 변형해서 4알파 베타 이렇게 됩니다. 정리하면 a제곱 4n. 그러니까 알파 마이너스 베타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a제곱 4n. 알파가 음수, 베타가 양수였으니까 알파 마이너스 베타는 음수가 되겠죠. 따라서 이렇게 정리가 되고, 우리가 구하는 PA분의 1, AQ분의 1은 루트의 1 플러스 A제곱, 다음에 알파 베타가 마이너스 n, 알파 마이너스 베타는 마이너스 루트 이렇게 됩니다. 부호를 정리하면 이렇게 되겠죠. 이 값이 항상 K 값으로 일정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 값을 K라 두면 이 값이 모든 A에 대해서 기울기에 관계없이, 즉 모든 A에 대해서 항상 성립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A에 대한 항등식이죠. A에 대한 항등식이니까 일단은 양변에 곱해서 정리를 양변 제곱해야겠죠. 4n은 k제곱 n제곱에 1 플러스 a제곱. A에 대한 항등식이니까 계수를 비교하면 A2장 1, 여기 A2장은 k제곱 n제곱이 되고 상수항 4n, 상수항 k제곱 n제곱, 이게 1이니까 따라서 n은 4분의 1이 되죠. N이 4분의 1이니까 16분의 1 되니까 k제곱은 16 되고 k도 양수죠. 그러니까 k는 4가 됩니다. 따라서 우리가 구하는 답은 4분의 1과 4를 더하니까 4분의 17이 되죠.
우선 식 정리가 쉽지 않죠. 문자도 많고 식도 다소 복잡하니까 중간에 길을 잃어버리기가 쉽습니다. 차근차근히 하면 사실은 정리한 뒤에 항등식 성질을 썼으니까 개념적인 부분에서는 크게 문제가 없는데 역시 식이 문제입니다. 또 이 문제는 기하에서 배우는 포물선 성질에서 요 내용이 나오는데 우선은 A는 포물선의 성질에서 A는 초점이 됩니다. 초점이 되고 우리가 구하는 K 값은 초점 N이 아까 4분의 1이 나왔으니까 그 역수 4가 K 값이 되는데 성질을 알면은 뭐 간단하게 나오는 문제지만 사실은 식 정리를 하려니까 그렇게 간단하지는 않습니다.